이렇게 머릿결 좋은 거 처음인 것 같은데요, 저는.
처음이지. 내가 그랬잖아.
네, 태어나서.
태어나서 처음. <laughs> 어?
<laughs>
어떻노?
너무 좋아요.
진짜 감동이지?
완전 가발 같아요.
내가 해, 해도 감동이다 이거는. <laughs> 어? 어.
파마를 토요일 날 했거든요.
파마 냄새가 지금까지 난다.
네, 토요일 날 했는데, 네, 오늘 이, 이제 이틀째.
그래가지고 토요일 날 했고 오늘이 어? 이틀 됐네요. 어.
어제 이제 머리를 감았는데, 감고 말리니까는 이게 결이 펌이 하나도 없고 너무 탄 것처럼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.
어. 다 탔, 탔어요.
네.
어, 그래가지고.
그- 그때도 이제 파마 할 때도 제가 한 달 전에 파마를 했는데 이게 그때 또 컬이 너무 안 나가지고 빨리 풀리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조금 오래 방치를 한 것 같아요.
음.
제가 봤을 때는.
음, 무슨 펌 했어요?
요번에는 일반 펌 했었고 그 전에는 계속 세팅을 했었거든요.
어. 상한 모발 같은 경우에는 탄, 부, 탄 부분 이래 보면 까칠까칠하게 곱슬머리 같죠? 어, 그거를 결 작업을 할 거예요.
네.
그 다음에 고객님은 예, 음, 염색은 뭐 따로 막 이래 과하게 안 했지만 지금 펌제로 인해서 밑에 색이 많이 밝아져 있고 얼룩이 있어요.
네.
그거를 염색으로 하면 더 상하니까 멜라닌이라는 색소로 색을 저희가 맞춰드립니다. 사진과 영상처럼 깔끔하게.
네.
그 다음에 탄머리는 무조건 얇아지죠. 다시 두껍게 이렇게 그림과 같이 형성을 시킬 거고요. 탄력을, 탄력을 일어나서 쭉쭉 늘어나는 모발 탄력을 줄 거고, 흰머리 있으면 색소, 그리고 광택까지 넣는 일곱 가지 작업. 빨리 급하게 막 이렇게.
네. 동네 미용실이어가지고 옛날에 학생 때 다니던 데 가가지고 예, 근데 이제 그 사이에 제가 머리가 많이 상했다 이런 생각은 못하고 전에만큼 컬이 나오겠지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거기 갔거든요.
아, 아, 그렇게 시술을 했네. 굉장히 중요한데요.
네.
머리가 죄다 다, 다 탔습니다. 탄머리가 경화가 되기 전에 방문을 해주셔야지 좋다. 맞습니다, 여러분. 경화가 되기 전에 오셔가지고 빨리빨리, 고객님은 이틀 전에 토요일 날 시술을 한 모발이기 때문에 오늘 퀄리티 조금 기대해 주셔도 되시고요. 끝머리까지 다 자글자글 거릴 정도로 다 탄 부분을요, 오늘 복구를 진행을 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머릿결 어, 이렇게 완성되었고요. 자, 세상에 없는 머릿결. 와, 너무 좋다. 너무 좋아요. 고객이 너무 선택을 잘해주셨어요. 요렇게 되었습니다. <laughs> 어? 좋아?
네.
네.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, 복구가?
이렇게 머릿결 좋은 거 처음인 것 같은데요, 저는.
처음이지. 내가 그랬잖아.
네, 태어나서 <laughs>
태어나서 처음. <laughs> 어?
최초의 머릿결 같은데요.
최초의 머릿결.
네.
아, 만족하죠?
네.
아, 좋아요. 탄머리 완전 다 탔어요. 도대체 무슨 파마를 했길래 이래 된 거야? 이래 만드는 것도 기술이다, 그지?
저처럼 이렇게 심각한 머리가 없는 거예요.
어, 어,
그래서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막 둘러보다가 하나 보, 봤는데 저 같은 사람이 있는 거예요.
어, 어, 어,
그래서 계속 보다가 왔어요.
어. 아, 아까 그 탄머리 아직까지 안 한 거예요. 매직 작업 안 한 거 말리기만 했을 때 상태입니다. 네, 이렇게 됐어요. 아, 찰랑찰랑 해봐봐. 어, 흔들어줘 봐봐. 매직 작업 안 한 거. 안 해도 이렇게. 어떻노?
너무 좋아요.
진짜 감동이지?
완전 가발 같아요. 완전.
내가 해, 해도 감동이다, 이거는. 어? 어. 안 돼요. 자, 와우.
너무 예뻐요.
이렇게. 어, 이게 진짜.
어, 이제 머리 풀고 다녀도 될 것 같아요.
어, 그냥 풀고 다녀도 이쁠 것 같다.
아,
색깔도 이쁘고 다 퍼펙트.
음.
만족해요.
네, 완전.
어, 좋죠.
네.
아까 그 머리랑 비교를 해서 요렇게. <laughs> 만족하면 아, 이 머리만 쓸까? 써도 돼?
네.
아, 감사합니다. 그래서 찍는 거잖아. 아, 처음에 안 한댔다가 기분 좋아가 나중에 원장님 머리만 쓰세요.
어, 맞아요.
<laughs> 감사해요. 그래가지고 내가 찍잖아. <laughs> 자, 한번 흔들어 주세요. 옆으로, 아니 옆으로 요렇게 요렇게 머리만 머리만 자.